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하효진입니다. 오늘 아침도 볼에 닿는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서울이 영하 2도, 대전 영하 2.4도 등 내륙 곳곳이 영하에서 출발해 쌀쌀했는데요. 낮부터는 기온이 오름세를 보이며 추위는 누그러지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한낮 기온 9도까지 오르겠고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입니다. 오늘은 전국에 구름이 지나는 가운데 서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불어오며 한낮 기온 어제보다 2에서 6도가량 오르겠습니다. 강릉과 대구가 13도, 광주는 15도를 보이겠는데요. 낮 기온이 오르며 일교차는 10도가량 크게 벌어질 전망입니다. 한편 강원 영동과 경상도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메마른 날씨에 화재 사고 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대기 확산 지수는 중부를 중심으로 보통, 부산과 제주는 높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고요. 초미세먼지 농도 역시 좋음에서 보통 단계로 깨끗한 공기질을 보이겠습니다. 감기 가능 지수는 보통인 제주를 제외하고 전국 매우 높음에서 높음 수준이 예상되니 체온 유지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눈이 내릴 정도로 추위가 나타나는 절기 소설이지만 기온은 오늘보다 더 올라 예년 이맘때보다 따뜻하겠습니다. 토요일까지는 큰 추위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 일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지나겠습니다. 강원 영동의 비는 다음 주 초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